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얼른 얼른 시작해볼게요. 한쪽 눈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아이프라이머 발라놨습니다. 발라놨다는 거 인증하고 있죠. 저렇게. 네, 그렇고요. 그리고 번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눈 아랫부분 말고 윗부분만 바나나 파우더로 우선 좀 올려줄게요. 그래야지 안 번지니까요. 그리고 블렌딩도 쉽고요. 스모키에 빠질 수 없는 팔레트죠. 몰피의 35O 팔레트로 시작합니다. 베이스로 이렇게 따뜻한 웜 톤이 굉장히 강하게 도는 어떻게 보면은 옐로우, 머스타드 색깔이 도는 그런 오렌지랑 섞어가지고 네, 따뜻한 베이스를 넣어줄게요. 가이드라인 겸 또 아이라인으로 우선은 검은색 섀도우로 좀 시작을 할게요. 이 검은색 섀도우는 슈팔레트 안에 있는 검은색 섀도우고요. 검은색 섀도우로 해야지 블렌딩도 되면서 네, 가이드라인 영역도 되니까 제가 영역 그어주는 것 같이 눈꼬리를 좀 살짝 빼서 네, 라인을 그려줄게요. 검은색 섀도우랑 또 이번에는 고동색 섀도우를 섞을게요. 너무 검은색만 쓰면은 너무 뭐랄까 너무 센 언니 같으니까 좀 무거운 거를 조금 가볍게 하기 위해서 약간 고동색 빛을 써줬는데 이것도 가이드라인 그리듯이 꼭 라인 그리듯이 네, 그리면 됩니다. 눈 위에 그려놓은 라인을 그 안쪽을 이제 채워야 되거든요. 안쪽은 계속해서 그 섞어서 썼던 그 고동색하고 블랙을 계속 채워줄게요. 안을, 내부를요. 이제 본격적으로 블렌딩에 들어갈 건데요. 왜 블렌딩을 하냐면요. 라인처럼 그려놓은 거를 라인이 너무 티나니까 조금 그 라인을 경계선 없애주기 위해서 요 이탈리안 잡으로 네, 이거 너무 예쁜 색이죠. copper 색깔로 네, 그 경계를 좀 흐트러뜨리면서 네, 서로 블렌딩이 잘 되도록, 경계 없이 블렌딩이 잘 되도록 합니다.
캣본디 아이라이너로 이제 아이라이너를 다시 한번 그려줄 건데 아까는 블랙 섀도우로 그렸잖아요. 좀 더 또렷하게 보이기 위해서 요 캣본디 아이라이너로 그리고요. 그리고 저는 열심히 또 이하늬 씨 사진 보면서 연구합니다. <laughs> 쌩얼 보시느라 힘드셨죠? 이제 본격적으로 피부 화장, 얼굴 화장 들어갈 건데요. 먼저 프라이머 워터로 우선 수분감을 좀 줬고, 그리고 또 프라이머로는 우선 모공 프라이머용으로 요 프라이머 밀라니 걸 썼어요. 모공을 메워줬으면 이제 광을 좀 내줘야 되겠죠? 광은 요 베카 프라이머를 썼고요. 이하늬 씨 얼굴을 보면 확실히 좀 튀어나온 부분 있죠? 튀어나온 부분, 하이라이트 되는 부분이 확실히 광이 돌아요. 그래서 베카 요 프라이머로 좀 튀어나오는 부분 위주로다가 신경 써서 발라줬는데, 또 본격적으로 피부 화장하기 전에 눈 아래에 지저분한 것도 티슈로 좀 닦아줬어요. 본격적으로 칼라 correcting 겸 또 contouring, shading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쉐딩부터 넣을게요. 쉐딩 항상 제가 하는 영역 잡는 거 아시죠? 그렇게 했고요. 네, 이 팔렛은 정말 베이스 correcting 단계와 contouring 단계 두 개 다 할 수 있어서 저는 요즘 이 팔렛 정말 애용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쉐딩의 한 부분인 자기 피부색과 맞는 설색을 이제 스펀지에 묻혀서 우선 아래 부분만 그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스펀지로 전체적으로 다 그어준 영역을 블렌딩 할게요. 이제 코 부분 쉐딩 할 건데요. 코 부분 쉐딩은 요 브러쉬 아까 영역 잡아줬던 브러쉬를 썼는데요. 요 브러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디테일한 부분에도 너무 잘 들어가고 단돈 5.99였나 주고 샀어요. TJ맥스에서요. 득템! 이 팔레트에서 또 으뜸으로 좋은 게 또 피치 색깔인 것 같아요. 네, 오렌지색이랑 제가 지금 섞어 쓰고 있지만 이 피치색 corrector가 진짜 진짜로 커버도 잘 되고 텍스처도 좋고 지금 저는 이 피치색 때문에 이 팔렛이 참 빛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홍조 커버도 들어갈 건데요. 제가 생리 한 일주일 전은 항상 제가 이렇게 홍조가 많이 올라와요. 그리고 얼굴도 굉장히 따갑고 지금이 딱 그 시즌입니다. 그래서 홍조가 많이 올라와 있어서 녹색을 좀 많이 울긋불긋한데 거기다가 좀 올려줬고요. 네, 이렇게 홍조 커버를 먼저 해놓으니까 잡티 커버를 따로 안 해도 돼서 또 편한 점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빨간 여드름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건 따로 커버를 안 하고 그냥 파데 지금 올리고 있는 이 메포 파데 있죠? 요거 하나만 써도 잡티용 컨실러 제가 캣본디 거를 자주 이용했었는데 그게 손에 안 가더라고요. 홍조 커버를 미리 해놓으니까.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메포 파데가 커버력이 좋긴 하나 더 커버력을 up시키기 위해서 이 몰피 E8의 이 브러쉬를 사용을 했는데 이 몰피 E8은 브러쉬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하나 더 샀습니다. 이번에 일리트 컬렉션이 40% 세일해가지고 하나 더 샀어요. 네, 그런 후에 리얼 테크닉스 물먹인 스펀지로 한 번 더 밀착시켜 줄게요. 얼굴 세팅을 해야 되겠죠. 얼굴 세팅은 이 파우더를 할 건데요. 여름에 세팅 파우더는 요 파우더만큼 좋은 거 없습니다. 요게 소니아케슉 건데요. 요게 제가 전에 써봤던 나르스의 Light Reflecting 파우더, 세팅 파우더 저렴인데요. 예, 정말 똑같아요. 네, 정말 똑같아서 가격 대비 진짜 진짜 좋은 파우더라 밀고 있고요. 자, 본격적으로 눈썹에 들어가겠습니다. 눈썹은 제가 먼저 빗어준 후에 다른 분들은 눈썹을 이렇게 좀 파우더나 다른 눈썹 제품으로 채워주신 다음에 브로우 마스카라 하시는데 저는 반대로 해요. 우선 좀 풍성하게 만들고 빈 곳 좀 채워주고 대충 이렇게 털을 좀 정리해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저는 이제 형태를 잡아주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저는 눈썹 그리기가 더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웻앤와일드 이 투명 좀 waxy한 브로우 쉐이퍼인데요. 요 waxy한 제품을 또 이렇게 틀을 잡아주잖아요. 이렇게 쉐입를 잡아주면 그 컨실러로 왜 그 하이라이트 해준다 그러잖아요. 눈썹. 그거 효과가 약간 있어요. 근데 블렌딩을 따로 안 해서 너무 좋아요. 투명하니까. 얼굴 전체 세팅을 했으면은 또 저도 눈가 세팅은 따로 하잖아요. 눈가 세팅은 바나나 파우더로 했고요. 이제 눈 아랫부분 부분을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이제 요 색은 고동 색깔을 쓰면은 너무 눈이 진해 보일 것 같아가지고 약간 짙은 copper색이 돌면서 약간 펄감이 들어있는 색으로 눈의 끝에 삼각존만 좀 채워줬어요. 눈 앞머리가 포인트가 된 이하늬 씨의 사진을 보면, 네, 저도 그 사진을 보고 이제 흉내를 내본 건데요. 앞머리 포인트는 보통 저는 젤 펜슬 라이너를 이용을 하는데 오늘은 리퀴드 라이너로 과감하게 앞부분을 좀 앞머리를 좀 채워주고 그리고 좀 너무 좀 세 보이는 그 부분을 또 다시 블렌딩을 해줬어요. 아까 썼던 그 슈에무라 눈 삼각존에 썼던 그 색 있죠? 그 색으로 블렌딩을 한 번 더 해줬어요. 이 라이너, 립 라이너로는 입술 바깥쪽만 우선 채울게요. 입술 바깥쪽 라인만 그려주고요. 그리고 요 닉스의 립 라이너로는 입술 안쪽, 바깥쪽은 아까 락앤로즈로 좀 채워줬으면 그 안쪽은 요 마브색으로 채울게요.
그리고 이하늬 씨 사진을 보면은 굉장히 반짝반짝하거든요. 립글로스를 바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립글로스 발랐고요. 근데 립글로스 바른 후에 한번 휴지로 눌러줬어요. 그런 다음에 입술 가운데 부분이 좀 더 풍성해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 가운데 부분만 리터치 해줬어요. 그리고 속눈썹을 붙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블랙 라이너를 썼기 때문에 이런 블랙 풀로 라이너 그리듯이 우선 풀로 먼저 그어주고 그 다음에 속눈썹을 붙여줬어요. 요즘 베카가 유튜브에 마케팅을 지대로 하고 있죠. 모든 유튜브에게 다 유튜브? <laughs> 모든 유튜버에게 다 푸른 요 페이스 팔레트, 재클린 힐의 그 콜라보레이션 그 팔렛을 썼습니다. 근데 정말 예쁘더라고요. <laughs> 발색이 잘 되는 것 같아서 손 위에서 한번 털어주고 이용했고요. 지금 여러 가지 색을 좀 섞었기 때문에 얼굴 위에 서로 잘 조화를 이루도록 이 stippling 브러쉬로 아무것도 안 묻힌 거거든요. 그걸 한 번 더 블렌딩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페이스 팔레트을 쓰겠습니다. 이 페이스 팔레트에 그냥 좀 코 부분에 쉐딩을 한 번 더 넣어주고 싶어서 이 contour 색깔로 한 번 더 넣어주긴 했는데요. 이 팔렛은 진짜 가격 대비 진짜 진짜 좋아요. 제가 산 엘프 페이스 팔레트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패키징도 그렇고요. 보통 때는 잘 하지 않는 부분이죠. 입술 아래쪽 쉐딩도 넣어줬는데요. 확실히 이하늬 씨 사진을 보면 입술이 도톰하니 굉장히 섹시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입술 아래쪽도 쉐딩을 넣어줘 봤습니다. 섹시한지 모르겠어요. 진짜 유명세를 많이 탄 하이라이터들이 나오고 있는데 첫 번째 유명세를 탄 아이는 샴페인 팝이었고, 그리고 요번에 페이스 팔렛이 나오면서 유명세를 탈 예정인가? 모르겠어요. 예, 폴세커 팝. 요 두 개를 섞어서 저는 하이라이트를 해줬는데요. 와, 진짜 저 이런 하이라이터 처음 봤어요. 진짜 너무 너무 과하더라고요. 좀 이렇게 피부에 요철이 티가 날 만큼 너무 과해요. 그래서 진짜 적당량 사용하는 게 중요한데, 그래도 사진을 찍어보니까 이하늬 씨의 그 광을 잘 표현해줘서 그래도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아서 만족스러워요. 만족스럽게 이용했어요. 확실히 이하늬 씨 그 사진을 보면 눈 중앙 부분도 이렇게 되게 광이 돌거든요. 그래서 눈 중앙 부분도 한 번 더 하이라이트를 터치해줬어요. 자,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속눈썹 비로로 한 번 더 찝어주고, 그리고 테이프 티 나는 거, 풀 티 나는 거, 속눈썹 풀 티 나는 거는 아이라이너로 한 번 더 그어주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용 쓰는 저의 이 모습을 또 담았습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셨길 바래요. 안녕!